건강한 아침. 다시 시작. 아침이요. 오늘 아침은 둘이서. 남편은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감자, 아침으로 감자 하려고요. 이거 하다가 애 피났어요. 칼에 찔렸어. 피난 게 아니고. 음, 음, 괜찮아, 괜찮아. 감자가 너무 많네. 엄마 또 너무 많이 했어. 건강한 아침 이렇게 끓여줄게요. 오, 감동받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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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감사합니다. 비가 와서 날씨가 너무 어두워. 아, 뜨거. 아우, 맛소금. 감자에는 맛소금이죠. 오늘의 아침. 네, 앉으세요. 책 읽어준다니까. <laughs> 저 책 다 가지고 오는 것 봐. 엄마가 한 권만 읽을 것만 가져오라니까 또. 오늘 점심은 날씨가 추우니까 김치찌개 전골 할 거예요. 전골 스타일로. 뒤늦게 빼가지고 해동이 덜 됐어. Oh no. 오늘도 역시 깍두기로. 아니 뭐. 참치액젓 엄청 쉬어요. <laughs> 너 다 젖었어 이제. 라면, 라면 사리가 없어서 진라면. 쟤 왜 안 들어오냐. 쟤 안 들어오겠다고. 라면 넣으면 그것이 바로 전골이죠. 밥, 밥, 밥이 없어. 햇반. 어, 불어, 불어, 불어 이제. 완성. 아, 야. 뭐 하는 거예요, 쟤?
아, 국물 다 사라졌어. 어떡해. 킹밥. 오늘의 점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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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우리 먹을까 먹고 싶은가 봐. 이제 먹고 싶어? 어, 뭐야. 이놈이. 그리고 관심 안 주면 오게 돼 있어요. <laughs> 또 왔어. 드디어 저녁. 오늘도 두부. 아, 나 기름 폭탄 될까봐 무서워가지고 지금 넣을 거예요. 오. 그때 해먹었던 두부밥이랑 약간 달라요. 더 맛있어 보여서 오늘도 따라해봅니다. 레시피는 밥 조금이라는데 배고파요 지금. 밖에 나갔다 왔더니 마늘 왜 안 해? 이것저것 뭐 양파나 집에 있는 야채를 추가하라는데 양파 썰기도 귀찮아요. 음, 아들 거 브로콜리 조금. 어, 고춧가루 옮겨 담아야 되는데. 에이, 완성. 좀 더 빨개 해야 되는데 고춧가루 꺼내기 지금 냉동실에 있어서. <laughs> 이거 어쩔 거야. 네. 완성. 어머머머머머머. 와, 큰일 날 뻔했어. 아들 목욕하는 동안 평화롭게 빨리 먹어야지. 오, 맛있다. 지난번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 김 싸면, 아, 김 싸면 더 맛있어. 씻고 왔어요. 시원하게 맥주 마시며, 꺄, 눈물의 여왕. 두 개 몰아보기. 너무 기분 좋아요. 너무 좋아.
돌 보러 왔어요. 저희 지금 이제 덱 옆에 또 돌을 <laughs> 하기로 해가지고 보러 왔어요. 돌과의 전쟁 다시 시작.
집안일 끝이 없다.
돌과의 전쟁.
So these are all bigger pieces.
Oh, I don't want bigger one. <laughs>
Yeah, so they're all, that's just how they come. Um, but this is all the bluestone.
돌이 비싸요. 돌이 너무 비싸.
That's thermal though.
어, 엄청 비싸. 음. 엄마 먹으러 갑시다. 점심 먹으러 왔어. 백만 년 만에 올리브 가든 왔어요. 미국 음식은 너무 느끼해서 콜라를 필수해.
음.
소스 too much.
뭐 하는 거야?
먹기 힘들어. 오늘의 점심 never ending. 말 나온 김에 오늘부터 시작. 어, 왜 가지고 와 그거. 거기서 놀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앉아. 여기 의자 앉아.
아빠 삽질하고 있어. 아니, 삽이 아니지.
<laughs>
꼼이. 그래, 삽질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지.
행복한 two shot. 오, 많이 팠어요. 이렇게 요 경계선으로 쭉 이렇게. 엄마 따라하기. 엄마 도와주는 거야? 옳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아들은 파라솔 청소, 쿠시네빈 <laughs> 땅 파기. 행복한 미국 일상. 집에 들어왔어요. 아우, 너무 배고파요 지금.
오줌 쌌다.
와, 진짜 대박. 그 변기에다, 아기 변기에다가 첫 응가를 싸더니 이제, 이제 심하려면 화당띠 화당띠 이래가지고 방금 전에 또 변기에 씻었어. 사실 저희 이월 달에 좀 길게 여행을 가기로 해가지고 그때까지는 배변 훈련을 안 하고 싶은데, 기저귀에 그냥 하고 싶은데. 잘했어. 딱 일 인분만 만든다. 진짜 안 먹지?
어, 나 진짜 안 돼. 어, 점심에 가서 가시겠어.
응.
재료 준비 끝! 진짜 딱 일 인분 하려고 작은 후라이팬 꺼냈어요. 오. 이 슬라이스 마늘 넣으면 더 맛있는데 마늘이 없어요. 아, 잠깐만. 아, 그러면 되겠네. 어. 안 돼요. 간장을 좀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시금치. 어. 완성. 오늘의 저녁.
멘,
아들 저녁도 여기.
멘, 데, 문,
오늘 패션 테러리스트예요. 본인이 이렇게 입겠다고 고집을 부리셔가지고
벤, 데,
팬티는 내일 낮에 입을 거예요.
어, 어,
잘 때는 팬티 없어. 안 돼, 안 돼.
어,
너무 배고프다. 안 돼, 내 그냥.
어.
음, 음. 음, 맛있다. 오랜만에 베이컨. 졸리지? 밖에 나갔다 왔더니 졸리지? 엄마 졸리다. 자자. 음.